다산이 말한다. 공직자는 이렇게 부임하라. 다산 정약용이 유배지 강진에서 집필한 목민심서는 오늘날에도 공직자의 기본과 자세를 묻는 지침서로 남아있습니다. 특히 제오조 상관편은 공직자가 새로 부임할 때의 태도와 마음가짐에 대해 깊은 통찰을 전합니다.
시장, 부임하는 행장. 행장을 꾸릴 때 의복과 말은 본래 그대로 써야 하며 새로 마련해서는 안 된다.
이 글에서는 다산정신의 핵심인 소통, 청렴, 공정, 탐구, 창조, 개혁을 중심으로 현대 공직자가 새로 직책을 맡을 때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를 성찰해보고자 합니다.
이불과 베개, 속옷 외 책을 한 수레 싣고 간다면 맑은 선비의 행장이 될 것이다.
우선 다산은 길이를 택하여 부임을 미루는 형식주의를 비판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공직자가 화려한 취임식이나 과도한 언론 노출에 치중하기보다 곧바로 현안 파악과 실질적 실행에 집중하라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리사, 업무를 시작함. 취임하고 이튿날 새벽에 출근하여 정사에 임한다.
취임식보다 인수인계, 축하보다 현장 점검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화공을 구하여 현의 지도를 그려 벽에 걸어두도록 한다.
또한 다산이 강조한 의관정제는 단순한 복장 규정이 아니라 품격과 절제 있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야 인정, 풍속을 살필 수 있고 그곳 사정을 알 수 있다.
디지털 시대의 공직자는 에스엔에스에서의 언행도 절제하고 권위보다는 신뢰를 쌓는 모습으로 국민 앞에 서야 합니다.
절약, 씀씀이를 절약함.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준비가 중요한 시대입니다.
의복과 음식은 검소한 것을 법도로 삼아야 한다.
망궐례의 정신도 주목할 만합니다. 다산은 임금 앞에서 백성을 잘 다스리겠다고 다짐하는 망궐례를 중시했습니다.
식사는 밥, 국, 김치, 장외 네 접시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오늘날 이는 헌법 선서와 국민 섬김의 다짐으로 이어집니다. 공직자는 스스로의 결정이 국민을 위한 것인지 매 순간 점검하며 헌법 정신을 실천해야 합니다.
네 접시란 구운 고기, 마른 고기, 나물, 젓갈, 이보다 더해서는 안 된다.
다산은 부임 연회를 검소하게 치르라고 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청렴하고 투명한 업무 처리와 소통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문고, 보고서.
선물과 화환 대신 정책 제안과 현장 의견을 환영하고 업무 추진비도 투명하게 공개해야 공직에 대한 신뢰를 지킬 수 있습니다.
수령된 자는 공의재편을 책상에 놓고 읽고 외우며 본떠서 속된 벼슬아치가 되는 것을 피해야 한다.
향교를 찾아 예를 올리고 유생들과 소통했던 다산처럼 오늘의 공직자는 시민사회와의 정기적 소통에 나서야 합니다.
귀장, 돌아가는 행장.
시민 간담회, 청년과의 정책 토론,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열린 소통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맑은 선비에 돌아갈 때의 행장은 모든 것을 벗어던진 듯 조촐하며 낡은 수레와 야윈 말인데도 그 산뜻한 바람이 사람들에게 스며든다.
또한 천리마다 습속이 다르다는 다산의 말처럼 지역과 계층에 맞는 맞춤형 행정이 필요합니다. 획일적인 정책이 아니라 지역 특성과 주민의 삶에 맞는 실용적인 접근이 공공행정의 본질입니다. 무엇보다 다산은 공직자에게 끊임없는 학습과 자기 성찰을 요구했습니다. 최신 정책과 인문학적 소양을 함께 익히고 정기적으로 스스로를 점검하며 오만과 독선을 경계해야 합니다.
시장, 부임하는 행장.
결국 다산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변함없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꾸릴 때 의복과 말은 본래 그대로 써야 하며 새로 마련해서는 안 된다.
형식보다 실질, 권위보다 신뢰, 독단보다 소통. 이것이 바로 다산 정신이며 공직자가 부임할 때 반드시 새겨야 할 나침반입니다.
이불과 베개, 속옷 외 책을 한 수레 싣고 간다면 맑은 선비의 행장이 될 것이다.
새로운 시대의 공직자들이 이 정신으로 출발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산TV 다산 심부름꾼 진규동이었습니다.
다산이 말한다. 공직자는 이렇게 부임하라.